안녕하세요 여러분, 길자쌤입니다. 오늘부터는 된다 포토샵 일러스트레이터 책에 있는 내용으로 강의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가장 처음에 나오는 부분이 포토샵 단축키 부분이더라고요. 포토샵에서 자주 쓰는 9가지 단축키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토샵에서 가장 필수로 알아야 하는 게 화면 확대와 축소예요. 그래서 컨트롤 플러스를 누르게 되면은 화면이 확대가 되고요. 왼쪽 아래를 보시면은 이렇게 100%면은 원본 크기예요. 여기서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이 사이즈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단축키는 원래 어떤 툴의 단축키냐면 이 돋보기의 단축키인데요. 돋보기를 누르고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계속 클릭하기가 작업할 때는 어렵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컨트롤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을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컨트롤 플러스 마이너스 이게 확대 축소도 되지만 Alt를 누른 채로 마우스 휠을 굴려보시면은 위로 굴리면 확대, 아래로 굴리면 축소, 미세하게 화면을 확대 축소할 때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손바닥 모양이 있어요. 근데 굳이 H를 누르지 않고요. 확대가 됐을 때만 됩니다. 확대가 됐을 때 스페이스바를 꾹 눌러보시면 손바닥이 나오죠? 이때 드래그를 왼쪽, 오른쪽, 위, 아래로 해주시면서 이렇게 화면 이동을 하시면은 굳이 여기 있는 이 스크롤바를 왔다 갔다 하실 필요 없이 화면 이동을 하면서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실행 취소와 되살리기 단축키를 알려드릴 건데요. 일단 실행 취소를 하기 위해서 제가 도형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도형을 그렸어요. 이때 이거를 다시 취소하고 싶으면은 컨트롤 Z를 누르시면은 계속 취소가 되고요. 포토샵은 무제한으로 취소가 되진 않는데 이 취소가 되는 횟수는 환경 설정하는 부분에서 제가 다시 강의로 알려드릴게요. 자, 취소한 걸 다시 되살리고 싶어요. 그럼 컨트롤 시프트 누른 채로 Z를 눌러보세요. 이거를 컨트롤 시프트 Z, 컨트롤 시프트 Z가 아니라 컨트롤 시프트를 누른 채로 Z를 누르시면은 훨씬 다시 돌아가서 컨트롤 시프트 누른 채로 Z, Z, Z 누르면 다시 원상복귀가 되겠죠. 그래서 지금 실행 취소와 되살리기를 알려드렸습니다. 이번에는 레이어를 지우는 거는 delete예요. 제가 도형을 하나만 두고서 다 지웠고요. 제가 도형을 하나만 남긴 이유는 크기 조절을 해보려고 해요. 크기 조절의 단축키는 컨트롤 T입니다. 그럼 이렇게 bounding box가 생기죠. 지금 최신 버전은 이렇게 비율에 맞춰서 모서리를 잡고 늘렸다 줄였다 하면 비율 맞춰서 크기가 바뀌죠. Shift를 누르면 오히려 비율을 깨면서 크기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자, 마우스를 바깥으로 빼면은 회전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자, 컨트롤 T 정말 많이 씁니다. 기억해 주시고요. 엔터 하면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복사를 알려드릴게요. 컨트롤 J가 복사입니다. 오른쪽 layer 보이시죠? layer 팔레트 보시면은 이렇게 복사가 돼서 위에 하나가 더 생겼죠. 그런데 현재 위치의 복사보다 실제로 작업을 할 때는 이동하면서 복사를 더 많이 써요. 이동 tool일 때 Alt 드래그하면 복사고요. 옆선을 똑같이 맞추면서 복사를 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Alt 드래그 하면서 Shift 또는 Alt Shift 드래그를 누르면 옆선을 이렇게 맞추면서 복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컨트롤 J 이동 tool일 때 Alt 드래그 복사 기억해 주세요. Delete로 layer는 다 지워볼 거고요. 이번에는 선택 tool에 관련된 단축키 하나 말씀드릴 건데 포토샵 초보분들도 당황하는 경우가 예를 들어 이렇게 도형이 있는데 썸네일을 컨트롤 클릭하면 갑자기 이렇게 선택 영역이 활성화가 돼요. 뭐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고 막 당황할 수 있는데 컨트롤 D, deselect여서 컨트롤 D거든요. 그래서 컨트롤 D를 누르면 선택 영역이 해제가 됩니다. 아니면 선택 영역 그렸을 때도 해제하려면 컨트롤 D를 누르시면은 선택 영역이 해제가 됩니다. 자, 아까 배웠던 걸로 다시 복사를 한번 해볼 거예요. 자, Alt 드래그 복사를 해서 Alt 드래그, Alt 드래그. 자, 지금은 4개의 네모밖에 없으니까 이렇게 layer를 클릭하고 이동하면 되지만 사실 나중에는 4개뿐이어도 어떤 게 어떤 layer인지 몰라서 그때그때 움직여야 되죠. 이러면 너무 불편하잖아요. 화면에서 이 layer를 바로 선택하는 단축키가 있어요. 이동 tool에서 Auto Select가 클릭되어 있고 layer로 선택이 되어 있으면, 그룹이면 안 되고 layer로 선택이 되어 있으면 화면에서 클릭만 해도 오른쪽에 layer 패널 보이세요? 저렇게 바로 잡혀서 이동하기가 이렇게 편할 수 있어요. 그런데 작업물의 layer가 좀 복잡하게 겹겹이 쌓여 있을 때는 이 Auto Select가 디테일하게 선택하지 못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Auto Select는 드래그를 이렇게 전체를 잡아서 한 번에 layer를 잡아서 이동하거나 할 때는 좀 주로 사용하고요. 보통은 Auto Select는 체크를 풀고요. 다시 이동 tool일 때가 중요합니다. 컨트롤 클릭 보이세요? 해당 객체를 컨트롤 클릭을 하게 되면은 layer가 바로 선택이 됩니다. 여기까지 포토샵에서 자주 사용하는 9가지 단축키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저희는 다음 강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